안녕하세요, 배반장입니다. 깔깔이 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깔깔이 줄을 이용해서 반대편 당깁니다. 밑에 걸고 반대편 갑니다. 줄이 꼬인 부분이 없는지 보고 펴줍니다. 깔깔이 접은 상태에서, 이런 상태에서는 줄 잡기 어렵습니다. 그럴 때는 두 번 왔다 갔다 두세 번 왔다 갔다 해서 홈이 보이게 해서 넣으시면 됩니다. 그럼 이런 모양이 됩니다. 제 영상에서 많이 보셨죠? 밑에 걸고 최대한 잡아당깁니다. 잡아당겨서 바깥 칩니다. 풀 때는 요걸 잡아당겨서 확 제낍니다. 반응이 오죠? 그런 상태에서 쭉 잡아당기시면 됩니다. 쉽죠? 끝!